한 장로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장로님이 어, 몸이 많이 이렇게 건강이 이상을 좀 느낍니다. 그래서 어, 부쩍 피곤해져가지고 어, 벌써 초저녁인데 그냥 잠에 그냥 일찍 잠자리에 들어가고 어, 피로가 안 풀려가지고 도대체 왜 그럴까? 그러니까 옆에 이제 지켜보던 권사님이 아이 그러지 말고 병원 한번 가셔. 어, 병원 가서 한번 검사 좀 받아보셔. 그랬더니 장로님이 아이 내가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아. 아, 괜찮아. 이거 피로가 좀 쌓여서 그런 것뿐이니까 아, 이거 좀 몸에 좋은 거 좀 먹고 쉬면 돼. 쉬면 돼. 예, 근데 삼 개월도 안 돼가지고 대장암 판정을 받고 말기. 그리고 돌아가셨어요. 그냥 육 개월도 안 돼가지고. 사람이 그래요. 내가 나를 제일 잘한다 그러는데 안 그래. 내가 나를 몰라요. 알 수가 없어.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잘 아십니까? 잘한다고 생각할 뿐이지. 음, 아니에요. 근데 내가 나를 몰라요. 예전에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김국환이라는 가수가 불렀던 타타타라는 노래인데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대바리가 나오는 드라마였거든요. 저도 어렸을 때여서 그 대바리는 기억나. <laughs> 그 노래 중에, 그 드라마에서 나온 노래 중에 타타타라는 노래 가사말이 이런 가사말이 있어요. 내가 나를 모르는데 넌들 나를 알겠느냐. 한 치 앞도 모두 몰라. 다 안다면 재미없지. 뭐 가사가 그래요. 내가 나를 모르는데 내가 나를 몰라. 야, 그런데 이게 음, 젊었을 때는 그 말이 이해가 안 돼요. 뭘 지가 지를 몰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근데 나이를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야, 내가 나를 모르는구나. 어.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잘 아신다고 생각합니까? 그럼 착각이에요, 착각. <laughs> 내가 나를 몰라, 내가 나를 몰라. 그럼 모르는데 우리는요, 세 가지를 좀 알아야 돼요. 무엇을 모르는가, 세 가지. 첫 번째 모르는 것은요, 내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사실을 몰라요. 불완전한 존재. 여러분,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내리는 결정 그리고 어떤 판단들이 좋은 결과물을 가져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확신에 차가지고 이거는 돼. 이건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그리고 나서 주식을 넣었더니 그냥 후 꼬라박고. 이건 돼, 이건 돼. 이 땅은 나중에 이거는 어, 열 배, 스무 배 뛸 거야. 땅을 샀더니 그 땅도 휘 <laughs> 어, 이상하게 내가 하면 안 돼. 근데 그 할 때는 안 된다는 생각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된다는 생각이 들면 안 하죠. 절대 그럴 일이 없죠. 그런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이거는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거든. 근데 결과가 아니에요. 그게 우리 불완전하다는 증거예요. 내가 하는 결정 그리고 내가 하는 판단이 온전하다면 여러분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 로또 사세요. <laughs> 어, 내가 하는 생각과 판단과 결정이 온전하다면은 로또 사면 되지. 일 등 되잖아요. 음, 근데 그렇게 되지 않아요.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생각이 불완전하고 내 판단이 불완전하고 내 결정이 불완전해요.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는요, 후회할 일들이 참 많아요. 되돌아보면은요, 잘 된 것보다 후회할 일이 많은데, 그런데 그래도 후회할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게 감사한 거예요. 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후회할 일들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있죠. 많죠. 근데 생각을 안 하지. 왜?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니까. 가슴만 아파. 후회해봐야 어, 쓸모가 없어. 다시 돌이킬 수도 없고 한숨밖에 안 나오는 거야. 마음만 상하는 거야. 여러분, 그래서 성경의 시편 구십 편 모세의 기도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어, 칠, 팔십, 그때 당시 칠, 팔십이면 정말 오래 산 거죠. 근데 그 인생을 돌아보니 수고와 슬픔뿐이요 그래요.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이래요. 돌아봤더니 돌아봤더니 감사와 기쁨은 온데간데 없고. 왜 그래요? 우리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불완전한 인간의 어, 가장 많은 것을 가지고 완전해지기 위해서 취하는 행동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돈, 권력, 건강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최종 목적지 하나를 향해서 나아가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은 안 죽으려고. 영생을 얻으려고. 영생을 얻으려고 진시황이 불로초를 구하려고 뭐 서복이라는 사람을 보내잖아요. 서복이라는 사람이 왔다 간 게 제주도에도 있다면서요. <laughs> 어쨌든 사람은 안 죽고자 해요. 이게 무엇이냐면은 완전하고자 하는 인간의 욕구예요. 그런데 안 죽을 수 없어요. 안 죽을 수 없어. 오죽하면은 미국 지금 뭐 미국, 프랑스, 그리고 러시아, 그리고 중국 여기에서는 인간을 냉동시켜가지고 보관해주는 그런 회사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불치병에 걸렸어요. 그러면은 잠깐 냉동했다가 나중에 해동시키면 <laughs> 그 병을 고칠 만한 기술이 있을 때 해동시켜가지고 나 고쳐주라고 그렇게 냉동인간으로 현재 보존되어 있는 사람이 한 삼백여 명이 그렇게 냉동으로 보존되어 있대요. 뿐만 아니라 그 냉동에 들어가려고 대기표를 뽑아놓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삼천 명이래요. 음, 자리가 없으니까 음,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 인간이 그렇다는 거예요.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전함을 추구하는. 여러분, 그런데 우리 냉동인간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뭐만 하면 돼요? 예수를 잘 믿으면 돼요. 예수 잘 믿으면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요. 많은 사람들은요, 죄에 대해서 이렇게 구분해요. 큰 죄, 작은 죄. 용서받을 수 있는 죄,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이렇게 구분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게 다 동일해요. 큰 죄건 작은 죄건 용서받을 수 있고 용서받을 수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다 동일한 죄예요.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 합리화를 하기 위해서 아니 이 정도는 다 하고 살잖아. 이 정도는 다 하고 살죠. 뭐 이것까지 죄라고 하면 어떻게 삽니까? 근데 그것도 죄야. 하나님의 기준에 있어서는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이 인간의 본연의 본능이라는 거예요. 음, 죄를 지어놓고 아, 이 정도는 다 하죠. 이 정도는 다 하죠. 혹은 또 이렇게도 말해요. 아, 나는 몰랐는데요. 나는 몰랐어요. 그게 죄일 줄은 몰랐어요. 난 죄라고 생각한 적 없는데. 이번에 뉴스에서 이런 것을 봤어요. 한 어, 청년의 이야기인데 음, 취직을 준비하는데 취직이 안 되잖아요. 요즘 젊은이들이. 그런데 되게 고소득 알바를 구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있다가 전화 오면 전화 오는 대로 사업체에다가 돈만 갖다 주면 되고 뭐 입금만 해주면 된다는 뭐 이런 간단한 일을 맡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뭐 사무실에 있는데 전화도 안 와. 어, 며칠 후에 전화가 한 통 오더래요. 그러면서 어디서 돈을 받아가지고 어, 누구한테 전달해주면 된대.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뭐 본인에게는 사장님이잖아요. 사장님이 시키니까는 가가지고 돈을 받아가지고 전달해주는 과정에서 경찰한테 붙잡힌 거예요. 보이스피싱 운반책으로. 본인은 몰랐다고. 나는 몰랐는데요. 여러분, 근데 죄가 돼요, 안 돼요?
그것도 죄야. 어, 죄야. 몰랐는데도 죄가 되는 거예요. 아, 물론 어느 정도 정상 참작이라는 걸 해줄 수는 있겠지만, 어, 그런데 그 상황이 이상하잖아요. 이상한 상황이잖아요. 이상한 상황. 음. 여러분, 몰랐다고 해서 죄가 안 되는 게 아닌 거예요. 뿐만 아니라 뭐 엊그저께 요즘 계속 이 뉴스에 나오는 게 마약 관련된 이야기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나라도 되게 심각한 상황 가운데 있어요. 오죽하면은 마약하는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주문을 하면 전국 어디서든 한 시간 이내에 배송을 해준대. 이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에요. 여러분, 마약 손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관련돼서 운반을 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운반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음, 택배로. 택배 기사는 몰라. 그냥 운반을 해. 어, 보내니까. 퀵으로 보내. 퀵으로 보내니까 그냥 운반을 해. 몰라. 운반하는 사람들은. 그냥 자기는 정당하게 운반료를 받고 운반을 했기 때문에 라고 말하죠. 공항에서 이번에 들어오다가 적발된 사람도 있어요. 가방을 하나 가지고 들어오라고, 가방 하나만 좀 가지고 들어가 달라고 부탁을 받아서 들어오는 대가로 뭐 얼마를 돈을 받았대요. 근데 그 안에 마약이 몽땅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발견돼가지고 어, 또 뉴스가 나왔죠. 몰랐다고 해서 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몰랐다고 해서 죄가 안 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핑계 댈 수가 없어요. 음. 하나님 앞에서는 크건 작건 알았건 몰랐건 죄는 죄인 거예요. 경중을 따지지 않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음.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이것이 죄인지 아닌지를 따지는 거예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모든 사람은 죄인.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범하고 죄 가운데 살다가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인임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에요. 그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구분돼요. 죄인임을 알고 있는 자각한 죄인과 죄인임을 모르고 살아가는 자각하지 못한 죄인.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자각한 죄인. <laughs> 어, 그 죄 때문에, 죄의 문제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모릅니다. 성경이 말씀하고자 하는 대표적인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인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진리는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입니까?
네.
당신을 말할 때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나야, 나. 어, 하나님을 나를, 나를 사랑하세요. 얼마나 사랑하시느냐? 어떤 조건과 자격을 따지지 않아요. 음. 어떤 조격, 조건이나 자격을 따졌다면 그 조건과 자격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조건, 자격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표현이 바로 십자가죠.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모든 고난을 받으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거예요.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여러분, 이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 용서받았다는 사실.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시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다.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혹 있으려니와 아직 죄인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확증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 죄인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믿기만 하라. 그런데 요한복음은 참 재밌어요. 음, 공관복음서와 그리고 사복음서라고 해서 구분을 해서 가요. 공관복음서 그러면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세 개를 공관. 이 공관이라는 말의 의미는 함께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권을 함께 봐요. 그러면 이해하기가 쉬워. 그런데 이 요한복음서는 제사복음서라고 해요. 그냥 구분을 해요. 복음서인데도 불구하고 제사복음서로 구분을 하는데 이 가장 큰 이유는 공관복음서는 있는 그대로 사진을 찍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카메라로 찍고 녹음을 하고 해가지고 쓰여진 책이에요. 그런데 요한복음서는 따지면은 엑스레이와 같아요. 그래서 겉에 있는 것을 찍는 게 아니라 그 속을 찍어요. 왜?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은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어, 누구든지 나를 먹, 먹는 자. 어, 예수님을 먹으라고 말하잖아요. 이게 식인종이 아닌 다음에야 예수님 먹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음, 그런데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은 이 사람의 육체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는 게 아니고 영적인 부분, 내면의 부분을 설명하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에 대한 정의를 그래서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통해서 믿음은 이런 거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믿음이 뭐냐면은 영접하는 거예요. 믿음이 뭐라고요? 영접하는 거, 영접하는 거. 믿음이라는 단어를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거. 여러분, 영접이 무슨 뜻이에요? 받아들인다는 뜻이에요. 모셔드린다는 뜻이에요. 누군가가 문 밖에서 이렇게 문을 두드리면은 문을 열어주고 안으로 맞아들이는 게 영접이에요. 제가 이제 심방을 가가지고 문을 똑똑똑 두드리면 문 열어줘요, 안 열어줘요? 열어줘요. 그럼 제가 들어가요. 그 영접하는 거, 영접하는 거. 그런데 영접을 하는데 여기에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영접하느냐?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느냐, 손님으로 영접하느냐 차이가 있어요. 오늘날 교회를 다닌다고 하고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데, 그런데 어 이상해. 이 사람은 왜 삶이 믿지 않는 사람이나 별반 다를 게 없는데 왜 저럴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손님으로 영접해서 손님. 여러분, 손님하고 주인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주인은 그 집에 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주인은 그 집에 살아요. 손님은 같이 안 살아요. 시간 되면 내보내야 돼. <laughs> 신앙생활 하면서도 예수님 잠깐 나가 계세요. 지금은 제가 좀 할게요. <laughs> 그리고 나서 막 멱살 잡고 드자비질하고 머리끄댕이 잡고 막 싸우고, 싸움이 다 끝난 다음에 아, 속이 후련하다. 예수님 됐습니다. 좀 이제 들어오세요. <laughs> 예수님이 주님이 아니야. 이거는. 여러분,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건요, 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주인으로 계셔야 되는 거예요. 주인으로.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예수님 고백할 때 뭐라고 고백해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 의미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영접한다라는 말은요, 받아 모셔드리는 것인데 어떻게 모셔드리느냐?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거예요. 주인으로. 여러분, 주인으로 모셔드리면요, 주인이 책임지는 거예요. 집안에 공납금 누가 내요? 전기세 나와서 누가 내? 주인 내야지. 음. 그 안 내면 어떻게 돼요? 전기 끊어지잖아. 내야지. 예수님이 손님으로 와 계시면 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이 너네 집에 손님으로 갔어요. 그 집에 갔더니 공과금 이렇게 고지서가, 독촉 고지서가 이렇게 쌓여 있어. 여러분 내줄 거야, 안 내줄 거예요? 안 내주지. 혹시 몰라. 내 가족이나 되면, 내 친척이나 되면, 혈통이나 되면 내줄지 모르겠어. 하지만 너무요, 안 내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님으로 계시면 주님이 해결해 주세요. 내 기도는 왜 응답이 안 되지? 생각해봐요. 예수님이 주님인지 손님인지. 어? 왜 옆에 있는 옆집 사람은 똑같이 나랑 똑같이 예수를 믿는데 저 사람은 기도하는 거 잘 들어주는 것 같아. 왜 나는 안 들어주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예수님이 주님인지 손님인지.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래요. 그래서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믿는다 할 때 어떻게 믿는 거예요? 나의 주님으로 믿는 거예요. 주님으로 믿는 거예요. 말로만 주님, 주님 그러는 게 아니고 정말로 주님으로. 그러면은 나는 어떤 존재가 돼요? 하인이에요? 아니에요. 나는 청지기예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해가지고 원하는 곳에 시간도 쓰고 원하는 곳에 물질도 쓰고 원하는 곳에 섬기고 주님 원하시는 뜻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청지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그리스도인들의 정말 마음 가운데 주님, 우리 예수님이 주인으로 계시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있을까?
저도 목회하면서 제일 큰 고민이 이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믿는 것처럼만 하면 어떡할까? 어, 정말 그 안에 예수가 없으면 어, 내가 목회 열심히 하고 교회도 뭐 부흥하고 성장하고 그래봐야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오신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거고, 그 예수님을 붙들 수 있는 거고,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으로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었다면, 주님으로 믿고 지금 주님을 따르면 그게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힘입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주님이라 고백할 수 있게 하시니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나타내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붙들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주변 가운데, 이웃 가운데 전하고 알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